You will be saved, you and your household. Believe in the Lord Jesus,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your household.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Believe in the Lord Jesus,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your household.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Believe in the Lord Jesus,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your household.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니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